안녕하세요, 소풍온입니다. 오늘은 이거를 심어요.
고추?
고추는 고추지. 근데 좀 다른 고추.
색깔 있는 고추.
어, 동글동글한 고추. 파프리카. 우리가 저희가 이월 초에 마트에서 사 먹은 파프리카, 노란 파프리카와 빨간 파프리카를 거실에서 발아를 시켰습니다. 발아를 시켜서 하우스 한쪽에 이렇게 이제 모종으로 만들어 놨다가 오늘은 이렇게 심으려고. 조금 늦게 했나? 크기는 좀 작은데 두께는 어우 튼튼해.
음. 음, 굉장히 어, 뿌리도 엄청 많이 나왔네.
음, 음, 튼튼해.
와.
이거를 오늘은 하우스 한 한 줄에다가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앞줄은 좀 많이 심었네.
이렇게 그냥 심어놨어.
음.
그래서 일반 고추 심는 거랑 똑같아요.
아.
얘는 어, 전문 농가들은 막 이렇게 한 줄로 갖다 쭉 키워서 줄을 띄어서 이렇게 키우더라고.
응. 음.
근데 작년에 해봤더니 얘가 너무 어려워. 이 솎아주는 게. 그래서 고추 키우듯이 하려고 그냥.
음. 음.
삼 년 전인가 고추 키우듯이 했더니 더 잘 열린 것 같아.
맞아.
그냥 조금 이렇게 편하게 막 키우는 거야.
어.
그래서 얘가 막 이렇게 번지고 옆으로 가지가 치고 하니까 포기 사이를 일반 고추보다 한 일 점 오 배 넓게 심었어요.
어.
한 오십 센티미터, 육십 센티미터씩. 그래서 푹 해서 이렇게 심어줘.
파프리카 키우면서 뭐 유의할 점이라든지 그런 게 있으면 좀 얘기해줘요.
어. 파프리카는 고추랑 똑같아. 영양분도 많이 필요해. 근데 열매도 많이 달려.
음.
그러다 보니까 영양분이 많이 필요하고 진딧물이 많아요.
음. 아, 맞아. 엄청.
진딧물, 그리고 그 탄저병처럼 생기는 병, 썩어 들어가는 거, 탄저병처럼 그런 병들이 고추랑 똑같이 오더라고요.
음, 음, 음. 그러게. 얘도 고추과인가?
음.
아.
그래서 그런 제 방제, 진딧물하고 탄저병 방제 이런 것들만 충실히 해주고, 우리가 이제 고추에 웃거름 주듯이 주기적으로 갖다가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주면은 이쁜 파프리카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.
음. 음. 얘도 고추처럼 그러면 이 심고 나서 이제 뿌리 내리고 하면 이 곁순 그런 거 따줘야 되겠네.
음. 얘도 겨순이 많이 나와갖고 좀 이렇게 많이 솎아 따주는 게 좋아.
음.
얘도 밑둥, 밑둥지.
음. 밑둥?
어.
음.
그래야 이제 좀 우위로 크기도 하고 가지가 벌어지는 거 그런 것도 좀 막아주고 달리는 것도 많이 달리고.
아. 어. 그러면 한 요, 지금 여기까지는 다 따버리는 게 좋겠네.
음, 어.
고추가 그렇잖아.
이게 엄청 많이 가지도 벌써 곁가지도 나왔네.
그러니까 이 밑에 거는 이렇게 다 따줘야지.
음.
나중에 좀 더 크고 난 다음에.
음, 음.
아, 이렇게 심고 나면은 중요한 게 있어요.
뭐?
점적 테이프가 이렇게 깔려 있다고 그래갖고 그냥 흙을 덮어주고 여기 점적 테이프로 물을 주면은 얘가 비실비실하더라고.
음. 음.
해다가 심었어. 이 점적 테이프로 물이 주는 시간이 오래 걸린, 똑똑똑똑 오래 걸리니까 얘가 막 시들고 뿌리 활착이 좀 늦은 것 같더라고.
음. 음. 음.
그래서 점적 테이프가 있더라도 얘를 미리 물을 흠뻑 주고 난 다음에 여기 붓을 해줘. 그리고 나서 하루 이틀 지난 다음부터 이제 물 수분 공급을 조금씩 해주면은 얘가 활착이 잘 되더라고.
음.
이렇게 물을 주고 나서 흙을 덮어줘. 그러면 진짜 얘가 좋아하더라고.
시원한가 보다.
그런 파프리카 모종은 인터넷에서 팔아.
음.
그래서 이제 이렇게 베란다가 있으시거나 옥상이 있으시면은 그 화분 큰 거, 큰 화분에다가 한 포기씩 심어 놓으면은 괜찮지.
음. 음.
그리고 요즘에는 또 이렇게 그 진딧물이라든가 병 때문에 그 옥상에다가 먹으려고 하나 두 개 심었는데 한두 개 때문에 뭐 농약을 하기가 그러잖아요.
음.
천연 살충제라든가 천연으로 방제할 수 있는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.
음.
그래서 그런 거 하나 두 개씩만 있으면은 몇 년씩 쓰니까. 자, 이렇게 심어놓고 이제 한 이, 삼 일 있다가 주기적으로 물을 한 번씩 공급을 해주면은 이제 잘 크지.
그리고 이제 뿌리가 내리고 난 다음에 이제 그때부터 이제 영양제도 한 번씩 주고.
어. 꽃몽우리가 질 때쯤에는 총채벌레 약을 해줘야 돼. 앞에 얘기했던 뭐 진딧물, 그 뭐 탄저병 이런 것도 예방을 해야 되지만은 총채벌레, 꽃 같은 데 보면은 이렇게 가느다랗고 막 기어다니는 데 있어요.
음. 가느다랗게 기어다니는 거.
걔가 총채벌레인데 걔가 병원균을 옮겨.
어. 아.
고추 이파리나 줄기가 바이러스 걸린 것처럼 오글오글해지고 막 이상해. 그래서 그런 이제 총채벌레 약같이 같이 곁들여 갖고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것들도 그 친환경 제품들이 있어요.
음.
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용하시면은 집에서 텃, 조그만 텃밭이나 베란다의 화분, 옥상에다가 조금씩 키우실 때 이렇게 유용할 것 같습니다.
음. 그건 그러면 꽃 필 때부터만 하면 되는 거야?
어, 몽우리가 막 지면은 이렇게 보이기 시작해.
음. 응. 아, 그 전에는 안 생겨?
어, 그전에는 안 생기고.
음.
이제 심고 나서는 막 이렇게 포장하기 전에 진딧물약을 안 뿌렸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진딧물약을 이렇게 놔줘도 돼.
음.
알갱이. 그러면 많이 도움이 되고, 자라고 난 다음에는 물약으로 갖다가 이렇게 해줘도 괜찮고.
음. 우리 그때 스위퍼 그것도 돼?
음. 입제 스위핑도 있고 그 액체로 된 액체 스위핑도 있어요. 그래서 그걸 뿌려주거나 하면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음.
그리고 이제 더 많이 자라게 되면 넘어질 때가 가까워 온다 그러면은 말뚝 박고 줄 쳐서 묶어주면은 그래도 하우스 안에서 이렇게 파프리카를 드실 수가 있어요. 엄청 많이 심었습니다. 한 줄. 좋은 곳에 쓰이길 바랍니다. <laughs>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수프였습니다.